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선공 카직스를 해보겠습니다. 선공이 암살자 챔프들의 가장 이쁜 승리 플랜, 돈찍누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많이 돼서 카직스랑 잘 맞고 통계도 상당히 좋습니다. 템트리도 돈찍누 컨셉에 맞게 1코어부터 가성비 깡스탯 최강, 플러스 와드 주워 먹으면서 돈을 더 쓸어 담을 수 있는 그림자검을 가보겠습니다. 이후에는 카직스 사신기, 요기밤새 다 올려주고 이렇게 가면 우통의 아이템 가속을 그검, 요무, 기회, 밤끝 4가지 다 받아서 효율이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돌아온 선공 카직스 체험기, 오케이, 가보자. 레드에 와드 받고 여기 숨어있다가 레드에 안 보이면 29초에 W 찍고 칼부 가면 됩니다. 바로 공격하지 말고 칼부에 최대한 피 갈리게 한 다음 그대로 레드 돌거북까지 털어서 3레벨 찍어줍니다. 3레벨 찍으면 첫 번째 물약이 나오는데 이걸 바로 빨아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정글러한텐 미니언 추뎀은 거의 활용할 일이 없고 물약 지속시간 끝나면 주는 40골드를 빠르게 얻는 게 핵심입니다. 원래 풀캠하고 턴 좀 쓰고 귀환하면 이 골드 덕분에 톱날 단검 뽑을 가능성이 높아져서 아주 좋습니다. 지금은 날먹하고 3레벨 찍고 돈 쓰고 아래 캠프 지키러 가고 있습니다. 리신이 바로 왔을라나? 이러면 바로 우리 레드랑 돌거북 먹은 듯? 아마 이제야 블루 두꺼비 먹고 있을 거라 bottom 주도권도 있어서 들어가 봅시다. 한 번 더 기강 잡아주면서 이러면 쌍바위게 먹어봅시다. 미드 딜갱 해주면서 위바위게 갑시다.
퍼스트 블러드.
이거 top도 우리만 붙어줄 수 있어서 잘 싸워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먹은 김에 정비 전에 캠프 비워줍시다. 칼부까지 먹고 정비하겠습니다. 톱날 만들고 콜필드 하위템들 사고 나갑시다. 일단 돌거북 먹고 우리 bottom 이제야 복귀 중이라 간 좀 봐볼까 아리야?
안녕, 뀨뜨기 연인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큐진화도 했으니까 그림자검 온. 아마 리신이 유충치고 있을 텐데 바로 막으러 가봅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레드까지 카정해 줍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정비하지 말고 룰루 오는 타이밍 맞춰서 가봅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우무 오. 3코어는 기회에 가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아직은 많이 유리한데 요네가 라인전은 잘했는데 이후에 연달아 이거 몇 번을 죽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기회 오. 4코어는 밤끝 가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맛보기 미쳤다 미쳤어. 커리 좋았다. 돈으로 사람을 패는 성공 카직스 못 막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늘 그렇듯 역버프에 와드하고 숨겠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늑대까지 싹싹 김치 해줍니다. 3캠프 3렙 찍고 천물약 바로 빨고 피 상태가 별로라 바로 정비 후 아래 캠프 지키러 갑시다. 1코어는 그림자검. 트런들 아마 자기 아래 캠프 남은 거 먹을 듯. 아래 바위게까지 먹고 미드 횡단해서 올라갑시다. 여기다가 핑와 받고 리젠된 두꺼비 먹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런들 우리 레드에서 나왔나 보네. 톱날에 롱 소드 2개에 핑크 와드 사고 나갑시다. 캠프 쭉 쓸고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top이 주도권 없긴 한데 먹으면 6렙이라 잘 도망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쭈아. 나는 실수하면 안 되는데 나만큼은. 이번 판 쉽지 않겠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요우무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밤끝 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칼이 좋았다. 마준씨 성공 그림자검 카직스 못 막습니다.